예, 안녕하십니까. 시, 아, 시월이 아니, 칠월 십구일. 에, 오전, 예, 지금 오전장 뭐 거의 끝날 때 됐죠? 열한 시. 그죠? 네. 오늘도 장은 그냥 개판이죠. <laughs> 그죠? 예, 여러분들. 예, 자신 없는 분들은 주식하지 마세요. 그죠? 예, 지금은 솔직하게 주식하라고 권하는 사람이 그, 뭘 세상 물정을 모르거나, 어, 아니면 그냥 철없는 낙관주의자. 그죠? 예. 자신 없는 분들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어. 이미 물려 있는데요. 어쩔까요? 그 추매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괜히 돈 끌어다가요. 그죠? 어, 신용이든 뭐, 그죠? 적금 깨가지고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돈을 안 집어넣는 게, 예? 지금은, 예, 승리하는 겁니다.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개판이잖아요. 나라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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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개판이에요. 그죠? 예. 네, 그리고 오늘도 뭐 장전에 바이든이 이제 거의 대선 출마 안 하는 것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무료 추천, 뭐 지금 무료 추천해도 여러분들 뭐 어차피 살 돈도 없잖아. 그죠? 어. 해봐야 뭐 구독자도 안 느는데 뭐 무료 추천을 해서 구독자라도 늘어야지 그, 그 맛에 좀 하는데 이건 뭐 구독자가 안 느는데 내가 왜 해야 되는지 참. 그죠? 예. 뭐 하다못해 구독자가 안 늘더라도 어? 두 명 빠지고 한 명 늘더라도 한 명 느는 사람이 고맙습니다라는 뭐 댓글이라도 달아야 되는데 그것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녹화하면 줄고. 그죠? <laughs> 불가사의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불가사의한 일이. 그죠? 예. 아주 불가사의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지금 오늘 장중에 어, 더 문 좀 열고. 어. 저 에어컨을 틀면 이거 소리가 이쪽으로 들려가지고, 어, 에어컨을 지금 잠시 끄고 놓고 해야 돼. 자, 오늘도 뭐 장전에 제가 리딩한 거 국내 선물하고 레버리지죠? 코덱스 레버리지 다 수익 있죠? 두 번 다. 그죠? 예. 뭐 그게 대단한 거 아니지만, 그죠? 장전에 리딩해서 수익이라는 게 대단한 거죠. 뭐 대단할 것도 없고요. 어. 그건 뭐 그냥, 에, 제가 그동안 뭐 파생 리딩하거나 하면서 이제 쌓인 뭐 약간의 노하우 갖고 하는 거니까 그게 뭐 참고가 되는 거죠. 예. 자, 그리고 뭐 주식은요, 오늘은 추천을 뭐 언급은 해야죠. 그죠? 근데 뭐 어차피 여러분 댓글도 안 다는데. 아, 맞다. 주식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어, 그게 낫겠다. 그죠? 어. 원치도 않는데 내가 맨날 떠들어봐야 여러분들은 뭐 댓글도 안 달고 간혹 아주 그냥 가뭄에 콩나시 댓글 달면 이상한, 그죠? 야, 이놈의 목소리가 그게 뭐냐. 어? 그건 나도 할 수 한다 이놈아, 뭐 이런 거. 그죠? 회계망측한 댓글만 달려고 하는데, 그죠? 어? 그것도, 그것도 기법이냐 이러면서, 그죠? 어, 그냥 까는 거. 그죠?
아, 죄송합니다. 기법 아닌 것 같고 떠들어서. 그죠? 예. 자, 하여튼 뭐 댓글 주식 종목 추천을 원하면요. 예. 바이든 관련주. 바이든 관련주가 아니지. 바이든 관련주가 아니라 바이든 사퇴 관련주죠. 바이든 사퇴. 그죠? 그럼 민주당에서 그 다음 주자로 나오는 게 흑인 여성이죠. 해리스인가요? 그분이 유력한 것 같더라고요. 해리스 관련주, 해리스 관련주. 그죠? 해리스. 그죠? 그러니까 뭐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서 댓글, 그죠? 네, 댓글. 음, 종목 궁금합니다. 댓글 달면 내가 댓글로 알려드리든가 아니면 뭐 오늘 오후라든지 내일 아침에 녹화하든가, 그죠? 네, 원할 때 제가 얘기할게요. 그죠? 원치도 않은데 백날 떨어, 떠들어봐야. 그죠? 그죠? 묻지도 않은 거 대답하면 그 사람이 실없는 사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예. 예. Too much talker가 되는 거야. Too much talker, 그죠? 관심도 없는데 혼자 떠드는 사람, 그죠? 예. 원치는 거 알고 싶지도 않은데 혼자 떠드는 거예요. 그죠? 네 추천 좀 알고 싶지 않아. 근데 혼자 떠들어봐요. 그죠? 예. 알고 싶은 분이 계시면, 예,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뭐 댓글로 답변을 드리든가 아니면, 음, 뭐 다시 녹화를 하던가, 그죠? 그분 위해서 한 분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아무도 없으면 안 하죠. 뭐. 장도 안 좋은데 뭐 추천해봐야 뭐합니까? 그죠? 여러분 어차피 지금 물려있어가지고 주식할 돈도 거의 없잖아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뭐 현실 그렇지 않은가요? 네. <clears throat> 자, 유료 리딩방은 십육만 원. 아주 싸죠? 너무 저렴한 가격입니다. 유료 리딩을 참여하시려면 필히 반드시 절대로 저한테 가입을 하시면 되겠죠. 왜? 너무 저렴하잖아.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 주식, 국내 선물, 지수 이티에프, 레버리지 인버스까지 리딩을 하네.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있으면 그분한테 원하시고요. 한 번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죠. 유튜브 댓글 달고 가입 신청하면 십오만 원으로 주식, 국내 선물, 해외 선물, 이티에프까지. 그죠? 이거 써놔야 되겠다. 그죠? 지수 이티에프, 레버리지 인버스 이런 거죠. 그죠? 뭐 안 하시는 분들도 들어두면 좋죠. 해외 선물까지 몽땅 전부. 그죠? 싸다. 그죠? 뭐 너무 싸죠. 그죠?
자, 오늘은요, 화면에 나온 지금 삼성전자하고요. 오늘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는 종목 일 위는 지금, 지금 거래량으로 일 위는 닭, D, 저 뭐야, 영어로 D, 이게 뭐야, D, 아, 몰라, 그냥 테스하고요. 삼성전자, 한전산업, 그 다음에 제주맥주, 하이닉스, 뭐 이런 것들인데요. 삼성전자하고 한전산업 얘기할게요. 일단 삼성전자부터 봅시다. 오늘 기관하고 개인들 다 팔고 있죠. 자, 삼성전자는요, 지금 일단 사면 되는 메리트가 있냐 없냐? 없죠. 그죠? 네. 단타나 사요, 단타라고. 단타. 지금 살 메리트가 없어요. 그죠? 오늘 올라오면 팔아야죠. 그죠? 아침에 팔았어야죠. 팔만 오천팔백 원, 구백 원 이런 자리에서. 네. 지금 별 메리트가 없어요. 그죠? 네. 올라오면 축소 팔만 오천팔백 원. 그죠? 팔만 오천팔백 원, 팔만 육천칠백 원 이런 자리 축소. 올까, 올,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거기다 매도 걸어놨어요. 팔육칠 팔오팔 삼성전자 축소 자리. 매수는요, 그럼 다 나와있죠 차트에. 저기 이십일 선, 아 이십일 선이 아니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칠만 구천 원짜리. 저까지 떨어질까요? 몰라요 나도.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삼성전자 얘기했고요. 한전산업. 한전산업은 더더구나 사면 안 되죠. 그죠? 그죠? 급등한 거. 테마주, 원전. 예. 최악입니다. 최악. 이거 오늘 산 사람도, 그죠? 예. 이거 오늘 산 사람 최악이에요, 최악. 예. 시초가 만 팔천 원, 만 팔천삼백 원, 만 팔천백 원 깨는 자리에 그냥 시장가로 던지는 거예요. 그죠? 만 팔천 원 깨면, 만 팔천백 원 깨면 만 팔천 원이든 만 늦게 만 칠천구백 원이든 던지는 건데 지금 왜 사고 있어요? 삼성전자 사는 것보다 더 최악입니다. 한전산업. 예, 제목을 그렇게 정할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한전산업, 누가 매수 최악인가? 아, 제목을 아예 써드릴게요. 삼성전자 어느 쪽이 칠월 십구일 매수, 어느 쪽이 최악이라고 하면 표현이 그러니까 비추, 비추인가? 뭐라고요? 한전산업. 네. 한전산업 매도가 알려드렸죠? 만 팔천백 원.
만 팔천백 원까지 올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만 팔천백 원은 희망 매도일까요? 예, 만 팔천백 원, 만 칠천육백 원, 뭐 이런 자리. 사지 마세요. 한전산업 매, 매수하려면요, 예, 이십일선 깨면 사요. 예, 만 삼천오백 원. 예, 왜 뭐 동전주가 나와 갑자기. 그렇죠? 자, 한전산업까지 막 얘기했습니다. 자, 어느 쪽이 비추인가? 한전산업이 비추다. 사지마. 자, 종목 추천. 예, 바이든, 바이든 사퇴, 해리스 관련 테마주. 음, 댓글로 궁금하신 분 댓글로. 예. 됐죠? 네, 마치겠습니다.